시니어 교통비 65세 이상 필수 대중교통 할인 혜택 꼭 챙기세요. 여러분, 교통비 얼마나 부담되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병원, 시장, 모임 등 여기저기 이동할 일이 많아지는데 교통비도 무시 못하죠. 그런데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매달 교통비를 아낄 수 있는 제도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백세 TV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교통비 지원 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면 매달 수만 원씩 손해볼 수 있으니 끝까지 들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함께 출발하세요. 시니어 교통비 지원 제도는 중앙정부가 직접 운영하기보다는 지자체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즉, 거주하시는 지역에 따라 지원 금액과 방식이 달라지는 것이죠. 서울, 경기, 인천 등 대도시는 이미 많은 지자체에서 교통비를 환급해드리고 있고 일부 농촌 지역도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 중구는 매달 4만 원 한도로 버스, 택시 요금을 지원하고 남양주시는 연 최대 12만 원을 교통비로 지급합니다. 안양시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께 연 16만 원까지 지원하고 강남구는 연 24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마다 차이가 크지만 공통점은 65세 이상이라는 조건만 충족하면 대부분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째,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 기본 자격입니다. 둘째, 주민등록상 해당 지자체에 거주하고 있어야 합니다. 셋째, 일부 지역은 소득 조건이나 추가 자격이 붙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나이와 거주 요건만 충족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즉, 특별한 서류 준비 없이도 나이와 거주지만 증명되면 대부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지자체마다 다릅니다. 많은 곳이 월 3만에서 4만 원 수준을 지원하고 있고 일부는 분기별로 지급하거나 교통카드 충전 방식으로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강남구의 경우 분기별 최대 6만 원, 연간 최대 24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작게는 연 12만 원, 많게는 24만 원까지 교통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혜택이죠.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 교통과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증과 교통카드, 그리고 본인 통장 사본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부 지역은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지만 시니어분들은 직접 방문 신청이 더 편리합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지자체에 따라 교통카드 충전식, 현금 환급식 또는 바우처 지급 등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중요한 건 이 혜택을 모르면 신청조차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거주지 지자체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시니어 교통비 지원 제도를 살펴봤습니다. 정리하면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해당될 수 있고 지역에 따라 연 최대 24만 원까지 교통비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금액 같아 보여도 1년, 10년 누적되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놓치면 손해보는 시니어 혜택 꼭 챙기셔서 생활비 부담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